자, 다음 이제 십칠 강 볼게요. 아까는 타블렛이 안 돼갖고 어쩔 수 없이 이제 되네요. 자, 보면 어, bagger, 에, baggage 했는데 baggage handler 했는데 baggage는 원래 뭐예요? Baggage? 수화물. 그 다음에 handler는 뭔데? 취급자. 그러니까 수화물 취급자가 어, was helping, 돕고 있었을 때 이렇게 돼요. as는 접속사로 뭐 since의 뜻도 있고 when의 뜻도 있지만 여기서는 when의 뜻이겠죠. 돕고 있었을 때 고객을 공항에서. 자, 그는 accidentally 갑자기 knocked over the man's luggage. 뭐 그 사람의 짐을 knocked over, 넘어뜨렸습니다. 그는요, 빠르게 apologized, 사과했고 picked up, 주웠습니다. 그 떨어진 가방, 그죠? 그러니까 그 사람의 수화물을 떨어뜨렸으니까 일단은 그 떨어진이죠. 자, 과거분사로 형용사를 써놨어요. 이 자리에 falling이라는 현재 분사는 안 되겠다, 맞지? 왜? 떨어뜨려진 거잖아요, 가방이. 그러니까 현재 분사는 안 되고 과거 분사 써야 되죠. 그러니까 떨어진 가방을 주웠는데 그러나 the traveler, 여행객이 began shouting, 소리를 angrily, 시끄럽게 화가 나가지고 지르기 시작했어요. 자, 여기서는 angrily 부사를 써야 되겠죠. angry 하면 안 되겠지. 왜냐면 동사를 꾸며주니까 부사가. At him, 그에게 막 소리를 지르는 거예요. For his clumsiness에서 clumsiness라는 거는 서투른 행, 행동이에요. 서투른. 서투른 행동 이런 뜻. 그러니까 왜 이렇게 어설프게 남의 가방을 쓰러뜨리고 난리예요? 이렇게 막 소리를 지른 거예요. 자, 그래가지고 이제 수화물 관리인이, 수화물 취급자가 그냥 simply 가만히 stood 서 있었습니다. There 거기에 뭐 하면서 smiling 웃으면서 라는 분사구문. 그냥 서가지고 웃었어요. As if 마치 그가 hadn't heard him 그에게 아무 말도 듣지 않은 것처럼 이에요. 바로 여기 전체 시제가 stood 과거인데 as if는 가정법이잖아요. 그러므로 이 자리에는 과거보다도 더 가정은 과거 완료로 써야 되죠. 그지? 이 자리에 그냥 didn't her, uh, hear 하면은 문법상 틀렸겠다라는 거죠. 그냥 그에게 아무 말도 듣지 않은 것처럼 웃으면서 거기 가만히 서 있었어요. The next customer in line. 자, 줄을 서 있던 그 다음 손님이 saw, 보았습니다. Saw. 자, 여기 타동사가 나왔기 때문에 목적어 역할을 해주는 명사절이 나왔어요. 자, 그러니까 당연히 목적어 명사절에서 아까도 계속 했듯이 주어 빠졌으니까 what이 와야 되겠다. 그지? 이 자리에 that이 올 수는 없겠죠.
What had happened. 자, 그 다음 시제 한번 보세요. 보기 전에 그 전에 어떤 일이 일어났으니까 과거 완료를 썼죠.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를 줄 서가지고 봤고, 그리고 was impressed. 자, 동사 일, 그 다음 동사 이. 감명받았어요. 자, 사람이 감명받는 거니까 impressed지. Impressing 하면 안 되겠다, 그지? By the uh, baggage handler's control 해서 그 수화물 취급자의 통제에 감명받았어요. 와, 참 평정심 있구나. 이런 식으로. How did you keep so calm? 해서 keep이라는 게 여기도 이형식 동사예요. 그래서 여기에 calm이라는 형용사가 보어로 나오게 된 겁니다. 어떻게 그렇게 평정심을 유지할 수가 있었어요? While 뭐 하는 동안 that man, 저 남자가 was yelling at you, 당신에게 소리 지르고 있는 동안 어떻게 그렇게 침착할 수가 있었어요? 라고 그가 물었어요. 그랬더니 it was easy, 쉬워요. 라면서 수화물 취급자가 대답했어요. Although, 비록 뭐뭐이지만 이란 뜻이죠. He is going to Denver. 그는 덴버로 갈 예정이지만 그의 가방은요, are not going to Dallas. 댈러스로 갈 거거든요. 복수했고요. <laughs> 맞아요. <laughs> 그 어차피 지 수화물, 아이고, 어, 인간아, 한 치 앞도 모르고 까불어라. 이런 약간 느낌이다, 맞지? 응? 재밌네요. 응?
이형식 미국 과학자의 킵은 뭐예요?
응? 다시 말해.
이형식 이형식 동사 비 강화 동사.
응. 에?
이형식 아 이형식 동사 비 강화 동사.
이형식 동사. 어.
킵은 왜 이형식?
어, be 동사 대신에 쓸 수도 있어요. 이 비동사 대용으로 쓸 수 있는 게 keep, stay, stand, lie, remain 이런 것도 다 쓸 수 있어요. 뒤에 명사나 형용사가 나오면. 이게 become 대신에도 쓸 수 있는 거고. 이게 비동사 대신에 쓸 수 있는 동사들이에요, 얘네들이. 되겠니? 음, 자, although는요, 접속사죠. 그렇기 때문에 주어 동사 형태가 나왔고요. 자, 같은 뜻이지만 전치사 비록 뭐뭐이지만 이라는 거 어떤 거 있었지? 아닌데요. even though는 although랑 똑같아요. 어, despite 또 in spite of. 접속사는 아까 even though 했죠. Even though, even if, though, although 이런 거지. 얘들은 접속사입니다. 접속사 뒤에는 주어 동사, 전치사 뒤에는 명사나 동명사.
됐죠? 자, 그래서 요런 뭐 얘기였고요. 그 다음에 이 번. 이 번 지문으로 가봅시다. 아인슈타인이 is not your ordinary pet goldfish에서 <laughs> 아인슈타인은요, 당신의 ordinary, ordinary 하면 평범한 이란 뜻인데 반대말 뭘까요? 비범한. extra를 붙여요. extraordinary 하면은 비범한이란 뜻입니다. 그냥 평범한 애완금붕어가 아니에요. 그는요, take food from his owner's hand. 그의 주인의 손에서, 손에서 먹이를 받아먹고, swim, 수영을 하고, through hoop and tube, hoop랑 튜브를 통과해가지고 수영도 하고, 그리고 심지어 put, 동사 삼, 병렬 구조죠. A miniature soccer ball into a goal에서 골에 그 미니어처 축구공을 심지어 넣기도 한다. 묘기대행진하는 물고기네요. 그지? 자, 그것은요, 모두 start, 시작했습니다. When, 언제? 카일이 notice, 목적어, 목적격보로 동사 원형 나왔죠. notice라는 게 오형식 지각동사예요. 지각동사. see, watch 이런 것처럼 알아차리다. 그래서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보로 동사 원형이 왔는 거. 요거 문법적으로 좀 조심해놔야 되겠죠. 그의 물고기가 react to his movements, 그의 움직임에 반응을 한다는 걸 알아차렸을 때 모두 시작했어요. Every time, 뭐뭐 할 때마다 접속사입니다. 그가 came near the tank, 수조에 어항에 근처에 올 때마다 그가 막 손가락에 따라 움직이고 그저 반응을 하기 때문에 그때 알아차렸어요. 자, 그래서 카일은요, wondered, 궁금했습니다. 여기서 if는요, 뭐뭐인지 아닌지라는 명사절 이끄는 접속사예요. 뭐뭐인지 아닌지. 명사절 이끄는 접속사입니다. 물고기가 could be trained. 자, 훈련돼, 되다죠. 그죠? 자, 훈련되어질 수 있는지 없는지 궁금했고, 그리고 나서 asked, 물어보았어요. 그의 과학 선생님한테. 물어봤는데, 그러나 그의 선생님은 said, 접속사 that 생략됐죠. 그게 would be impossible, 불가능할 거다라고 대답하셨대요. No matter how, 얼마나 뭐뭐 하든지 간에. 자, 여기서는 양보의 접속사로 however라는 뜻이랑 같습니다. 얼마나 hard, 열심히 그가 might, might try, 노력을 하든지 간에 불가능할 거다라고 대답을 하셨답니다. 선생님은. 자, 그랬는데 자, 그러나 그러나 카일은요, ignored his teacher, 선생님 말을 무시하고 그리고 decided, 결정했습니다. decide는 목적어로 to부정사를 갖는 목적어죠. 아인슈타인을 훈련시킬 결심을 했습니다. 처음에 그는 주었습니다. 아인슈타인에게 뭐를? some food를 주었어요. Whenever, 뭐뭐 할 때마다 라는 약간 위에서 no matter how, however의 뜻이랑 같은 비슷한 양보의 복합관계대명사절이에요. 그러니까 뭐뭐 할 때마다 이렇게 되죠. 그, 그가 어, 작은 축구 골대를 향해서 수영을 할 때마다 먹을 거를 딱 주고 훈련을 시킨 거예요. 강아지들 왜 손 하면 주고 손 하면 앉아 하면 주고 이렇게 하듯이. 자, 일단 접속사죠, 얘도. 일단 그의 물고기가 learn to go forward the net, 네트를 향해서 가는 것을 배우자마자 카일은 added a new step, 새로운 단계를 또 추가시켰어요. Ball handling이라는 걸 이제 또 시킨 거예요. 자, the movement, 아, 그, the moment, 그 순간 아인슈타인이 learned, 배웠습니다. That 이하를. That, 여기서 that은 뭐냐면 그것을 배웠다라는 얘기고 이게 대명사예요. 그것이라는 건 이제 new step, ball handling이라는 것을 배웠다는 얘기죠. 그걸 배웠고 카일이 trained him, train 목적어, 목적어 보어로 이렇게 to부정사가 나왔어요. 그가 to push the goal into, uh, push the ball into a goal, 골대로 이제 공을 밀어가는 것을 훈련을 시켰어요. 그래서 I want to show, 나는 보여주고 싶었어요. That 이하를. 자, 요거는 대시 접속사 that입니다. 물고기가 can be interesting pet, 흥미로운 애완동물이다 라는 것을 어, 보여주기를 원합니다. 라면서 카일이 얘기하죠. 되겠죠? 자, 그래서 요거는 특히 순서 같은 것도 좀 알아야 되겠고, 다음 삼 번 가볼게요. 삼 번에서 whenever, 뭐뭐 할 때마다 라는 요것도 양보의 부사절이죠. Whenever I did something for someone, 누군가를 위해서 뭔가를 내가 할 때마다 나는 항상 thinking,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I hope, 나는 바란다. 접속사 that 생략됐고, this person, 이 사람이 will do something for me in return, in return. 보답으로, 그죠? 보답으로 나한테도 뭔가를 좀 해줬으면 하고 바라면서 했대요. 자, I was so obsessed that, so 형용사 that절이고요. 이런 보상에 대한 이런 기대로 너무 깊이 사로잡혀서 be obsessed 하면은 너무 사로잡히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obsessed라는 거 사로잡히게 된이라는 형용사다, 그죠? 보상에 대한 생각으로 너무 사로잡혀가지고 너무 깊이 사로잡혀서 that it caused, 그것은 야기시켰습니다. 나에게 깊은 뭐를 disappointment, 실망감을, 실망을 막 했어요. 반대말 뭘까? 만족, satisfaction. 그죠? 많은 실망감을 야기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내 친구 중에 한 명이 지속적으로 did 했습니다. Acts of kindness, 친절한 행동을 했어요. For other people, 다른 사람을 위해서. 어떤 사람들? Who weren't likely to reciprocate. 어우, 자, 이 단어 빈칸 추론 조심하고요. Reciprocate가 뭐예요? 그죠? 보답을 하지 않을 것 같은 그런 사람에게 계속 잘해준 거예요. 친절한 행동을 한 거예요. 그는요, told me, 나에게 말했습니다. When people do something for another person with the hope, 어떤 희망을 갖고 다른 사람한테, 또 다른 사람한테 뭔가를 할 때, 어떤 희망? That they will do something in return. 자, 여기까지 괄호 닫으면 되겠고요. 요 that은 보니까 지금 앞에 hope이라는 추상명사가 있고요. 그 다음에 뒷문장이 주어, 동사, 목적어 다 있으니까 완전한 문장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that은 관계대명사도 아니고 동격 접속사 that이라는 얘기다, 그죠? 그래서 이 자리에 which를 쓴다. 그러면은 틀렸어요. 다시 말해서 보상으로 그들이 뭔가를 해줄 것이다 라는 희망을 갖고 다른 사람한테 뭔가를 할 때 그들은 are never certain, 확실하지가 않아. If 뭐뭐인지 아닌지. 그들이 will get what they want. 그들이 원하는 것을, 자, 여기도 want 이제 목적 없으니까 what이 왔죠. 이제 알겠지? 접속사 that은 안 된다는 거. 그들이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는지 없는지 확실치가 않다는 거예요. 내가 뭔가를 바라면서 했는데 남이 안 해줘. 그러면은 실망감만 들 거고 해줄지 않을지 막 알쏭달쏭 하잖아요, 솔직히. 이제 그러면 별로라는 얘기죠. 자, 그래서 어, when I joyfully, 내가 뭔가 기쁘게 do a kind of act, 그냥 친절한 행동을 unconditionally, 조건 없이, 단어 계속 조심하는 겁니다. 조건 없이 친절한 행동을 할 때 나는 benefits from what I do. 여기도 do에 대한 목적 없으니까 what이 왔죠. 내가 하는 거에 그냥 이익을 얻는 거다. 내 행동으로. 내 친구가 옳았습니다. When you are kind to someone, 당신이 친절할 때, 뭐 때문에? You expect the person, 당신이 기대하기 때문이죠. 그 사람이 will do favor for you, 당신에게 호의를 베풀 것이라는 것을 기대하기 때문에 누군가에게 친절할 때는 당신은 are setting yourself, 당신 자신을 어디다가 놓는 거야? For disappointment, 뭔가 실망에 두는 것이다. 위에도 실망 나왔고 여기도 disappointment 나왔어요. 그러면은 두 개 뚫어놓고 공통적으로 뭐 그런 단어 쓰시오 이렇게 하면은 쓸 수 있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서 you가 아니라 yourself라는 거는 당연히 주어하고 목적어가 같기 때문에 yourself 해야 되지 목적격 그냥 쓰면 안 되겠죠. 그러므로 당신은요 should be kind unconsciously. 아, 여기 또 나왔네요. 당신은 그냥 조건 없이 친절해야 됩니다. 그죠? 조건 없이 잘해줘라 라는 게 주제죠. 되겠습니까? 자, 그래서 일단 여기까지 진도를 나가고요. 진도 더 나갈까요? 자, 여기까지 나가고요. 일단 복습을 좀 하세요.